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일흔세 번째 뜨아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 아침에는 제가 밖에 한번 나가보니까요, 날씨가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공기도 상쾌하고 너무 좋은 것을 느꼈습니다. 어, 제가 사는 곳하고 여러분들이 사는 곳은 다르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오늘 아침 시작하실 때 산뜻하게 한번 시작하시고, 또 날씨가 추운 곳에 계시다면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마음의 여유와 또 신앙의 여유를 가지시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들의 딸들이 물길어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아멘. 어, 여러분, 지난 시간에 어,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 그러니까 자신의 며느리를 선택하기 위해서 자기의 충실한 종 엘리에셀에게 자기의 고향 땅에 가서 가문 중에서, 집안 중에서 며느리를 골라서 와라, 이렇게 어, 부탁하는 장면을 말씀에서 우리가 봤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며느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제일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신앙이었습니다. 그 신앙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창세기 십이 장 우리 삼 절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신 것을 확실히 믿고 또 내가 다른 사람에게, 만민에게 그 복을 나누어 줄 사명으로 살아갈 사람, 이것이 아브라함에게는 신앙이죠. 그리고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의와 공도를 행하는 사람, 그러니까 타인을 긍휼히 여기고 또 타인의 마음을 공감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신앙인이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종 엘리에셀에게 이러한 우리의 신앙을 이어줄 수 있는 마땅한 여인을 찾아서 우리 가족 중에서 데리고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부탁을 한 거죠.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의 며느리를 선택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고향 땅에 나홀에서 우물가에 도착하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우물가에 도착한 이 종이 우선 도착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내용이 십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먼저 기도하는 종의 자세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만날 이 사람에 대해서, 며느리에 대해서 순조롭게 잘 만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아브라함의 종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알고 있듯이 아브라함이 원하는 며느리의 조건은 뭐였습니까? 신앙이죠. 네, 복을 나눠줄 사람이고 의와 공도를 행할 수 있는 그 대를 이어줄 수 있는 며느리를 지금 아브라함이 원하고 있어요. 그것이 조건이었습니다. 신앙이 조건인 것이죠. 그러면 이 어, 주인의 이야기를 따라서 이 종인 엘리에셀이 가지는 조건이 있어요. 그 며느리 조건인데, 예, 종이니까 당연히 여주인의 조건이 되겠죠. 여주인의 조건으로 엘리에셀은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냐면, 우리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어, 자기에게 아주 호의적으로 자비를 베풀면서 물을 떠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또 약대, 낙타들에게, 자기가 가져온 낙타들에게 물을 선뜻 줄 수 있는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자기는 여주인이 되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잠시 후에 한 소녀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물을 좀 달라고 요청했을 때 그 소녀가 어떻게 합니까? 그 종 엘리에셀에게 선뜻 물동이를 급히 내려서 물을 떠서 그 종에게 물을 대접하고, 또 시키지도 않았는데 바로 돌아서서 낙타들에게 물을 듬뿍 배불리 먹여주는 아, 그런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주인이 이야기하는 그 신앙심이라는 것하고, 그리고 이 종 엘리에셀이 판단한 어, 나그네에게 물을 대접해 주는 것, 그리고 어, 나그네의 식구인 낙타들에게도 물을 대접해 주는 것, 이 마음이 결국은 어떤 마음일까요? 바로 일치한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나그네를 대접하고 또 짐승에게까지 물을 줄 수 있는 이런 넓은 마음이 결국은 창세기 십팔 장에서 이야기하는 의와 공도의 마음을 가진 마음이고, 결국 아브라함이 원하는 신앙의 마음과 바로 엘리에셀 종이 원하는 그 신앙의 마음이 조건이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이 리브가라는 사람이 어떤 소녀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본문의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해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여기에 보면은 두 가지 동사가 나오는데요. 급히라는 동사가 나오고 배불리라는 그런 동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리브가라는 이 소녀의 특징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급히 어떤 사람이 말을 할 때 그 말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매우 활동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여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배불리라는 단어를 보면 충분히 그 낙타들에게도 배부르게 자비롭게 인심 있게 그렇게 물을 먹이는 모습을 보면서 이 여인의 성격이 아주 활동적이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성격의 소유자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리고 모든 것을 확인하고 보니까 결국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손녀 리브가라는 것을 그제서야 종이 알게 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십이 절에서 하나님 오늘 기도하면서 정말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마침 우물가에 물을 길러러 온 그 소녀가 바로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고 예비한 바로 리브가였다라는 것을 이 종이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깊이 감사하면서 찬양했던 장면이 바로 이십칠 절의 말씀인 거죠. 여러분, 오늘은 이 종에 대해서 한번 잠깐 묵상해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종이 어떤 사람이 종일까요? 첫 번째는 기도하는 사람이 종입니다. 모든 일을 행할 때 자기가 우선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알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바로 종이라는 거죠. 오늘 엘리에셀은 자기의 주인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주인의 뜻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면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수고하고 기도하고 마음을 비워놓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엘리에셀의 종의 특징은 주인의 마음을, 주인의 관심과 생각을 잘 파악하고 알고 있는 종이었다라는 것이죠. 주인이 신앙이 있는 여인을 원한다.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 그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엘리에셀은 주인 아브라함이 이야기하는 신앙이 있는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를 아는 거죠. 이 엘리에셀 종이 파악한 신앙이 있는 여자라는 것은 바로 사람에게 긍휼의 마음을 베풀 줄 아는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타자를 생각할 수 있는 넓은 자비의 마음이 있는 여자가 바로 신앙이 있는 여자고, 창세기 십이 장과 십팔 장에 나오는 바로 복의 근원이 될 사람이고 의와 공도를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신앙에 어울리는 여자라는 것을 지금 엘리에셀이 지금 적용하고 발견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하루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어, 내 인생에서 내가 주인이니까 오늘 주어진 이 하루가 내게 주어진 것이니까 내가 즐기고 마시고 기쁘게 내가 살아야지 라는 마음으로 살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가 바로 종에게 주어진 하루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엘리에셀과 같이 먼저 주어진 이 하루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시간이라 생각하고 정말 기도하면서 주인의 뜻이 무엇인가를 간구하면서 시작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내시고 주인의 시간을 살아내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대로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마음, 주인이 무엇을 생각하고 주인이 무엇을 기뻐하실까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축복합니다. 이 축복된 이 하루 가운데 나의 생각과 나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일에, 일을 해내면서 이십칠 절에서 엘리에셀 종이 하나님을 기뻐 찬양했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 밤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기쁨으로 내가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찬양의 고백이 있는 그런 밤이 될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종의 사명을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는 종의 사명이 아니라 주인의 사명을 가지고 내가 주인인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께서 해주신 것처럼 우리는 종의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자들이다 주님 말씀해 주셨사오니 엘리에셀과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대로 살아내는 거룩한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